Xin chào, 호치민 카더라 뉴스입니다. 일주일간 있었던 사건 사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마땡 투약 피고인 대상 뇌물 빙자 갈취 사기가 있었다는 소식입니다. 아파트를 임대 마땡을 사용한 혐의를 받는 한국인 두 명이 법적 곤경을 해결해 주겠다는 브로커에 속아 금전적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피해 금액은 약 오억 동, 한화 약 이천칠백만 원 정도이고 어, 해결도 하지 못하고 돈만 갈취했다는 소식입니다. 베트남 내에 있는 뇌물공여죄는 크게 취급되고 특히 마땡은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즐길거리가 많이 있으니 베트남에 오시면 이런 마땡이나 이런 건 손대지 않는 게 좋습니다. 하지 말라고 하는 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칠군 부미흥 아파트 시신 유기 및 조폭 연루 사건. 호치민 칠군 빌라에서 가방에 담긴 시신이 발견된 사건으로 수사 결과 한국 내 조폭이 개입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어떤 이런 사건이 생기게 되면 이제 교민사회에서는 많이 당혹스러워하고 경계감이 극도로 높아지니까 공안이 외사 단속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베트남은 안 잡는 범죄는 있어도 못 잡는 범죄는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관광으로 오시면 큰 문제는 없으니까 베트남은 치안이 되게 좋은 편입니다. 이때까지 제가 베트남 진짜 안 살면서 더 특별하게 문제가 있었던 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치안은 이런 사건 사고 있었다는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인 남성 사망 및 타살 의혹 수사. 십이월 말 발견된 한인 사망자의 사인에 의구심이 제기되어 공안은 주변 인물을 대상으로 참고인 조사를 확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단순 사고사나 자살로 처리될 뻔했으나 타살 정황이 포착됨에 따라 현지 사법당국이 위장범죄 가능성을 집중적으로 파헤치고 있습니다. 어, 베트남 공안이 좀 왜소하고 그렇지만 약해 보여도 베트남 공안 정말 무섭습니다. 저도 목, 그 검거 현장을 목격한 게 있는데 여긴 인권 그런 거 없습니다. 무조건 때리고 봅니다. 그래서 호치민 오시면 사, 사고 일으키지 말고 그냥 호치민 오시면 그 베트남 분들 그냥 대우해주고 웃으면서 대화하시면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오히려 더 환대해주고 좋아하니까 특별한 문제만 아니지, 그 내가 낸 데만 없으면 괜찮습니다. 설 연휴 대비 경제 사이버 및 사이버 범죄 주의보가 내려졌다고 합니다. 명절 전후로 급증하는 로맨스 스캠, 보이스피싱 및 에이티엠 복제 사기에 대한 경보.
이제 캄보디아가 이제 국경적으로 넘으면서 이제 기승을 부리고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 공안들이 계속 주시를 하고 계속 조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직도 이런 범죄에 노출되고 가담하고 좀 이해가 안 되네요. 근데 이런 범죄 솔직히 뭐 사기도 나는 안 당했지 하면서 당한다고 하니까 그냥 외국 나갈 때는 그냥 여행, 그 다음에 힐링 이것만 하시고 그냥 안전이 최고 아니겠습니까? 호치민 시내 거리 날치기 및 교통수단 사기, 일 군과 칠 군 등 번화가에서 한국인을 타깃으로 발생하는 오토바이 소매치기 및 강도 사건이 있다고 합니다. 연휴 때는 옛날 팔십 년대 한국도 연휴 설날 끼고 하면 막 범죄가 일어났던 걸로 어렴풋이 기억하는데, 여기가 베트남이 좀 발전했다고는 하지만 옛날 팔십 년대, 구십 년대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어 그냥 일반 뭐 자동차나 뭐 그런 거 타지 마시고 뭐 그랩을 이용하시는 게, 예약 플랫폼을 이용하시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그리고 돈은 분산해서 다니시고 너무 화려한 장식물이나 이런 거를 조금 지상, 지양하시면 좋겠습니다. 외국에서는 도와줄 사람 법보다 주먹이 더 가깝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상 안전을 최우선으로 다니시고 힐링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카더라 뉴스의 우리양이었습니다.